와, 맛있다. 아, 이거 튀길 때도 온도를 재시는 겁니까?
계속 재야 돼요, 이게.
아, 오,
온도가 생명이요.
무엇이 자본이 들어가야 돼. 저렇게 하고 싶어도 기름 거실가면서도 못 하는 거야.
그렇구나. 그렇죠.
어제 썼던 거 재활용.
아니, 그러니까.
깻잎.
버섯이 그러고 또 주고 다 좋더라요.
와, 이거 깻잎이 진짜 맛있지 않아요?
그럼, 깻잎이 최고지.
깻잎이 너무 맛있더라고.
깻잎이야 뭐 원래 최고지.
아유,
멋있지, 깻잎.
멋있습니다.
깻잎이 좀 멋있어.
아, 제일 맛있어.
아, 냄새. 냄새나.
<laughs> 아, 좋아요.
쓰고서 냉장고다가 또 김치.
그럼 뭘 뿌리는 거예요? 소금? 아, 이거 튀긴 다음에 소금을 뿌려야 되는구나.
이게 이쁘지? 이것도 찍어.
응? 이건 왜 찍나요? 이걸로 가지고 뭐 하실 거예요?
딱 엄마 키우는 거 자랑하는 거예요.
아, 김치라는 거? 아, 수확한 거.
할머니 이거 뭐 한번 드셔보셔.
첫 번째 수확. 아, 좋아요, 좋아요.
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
좋습니다.
아, 풋고추야, 했지.
닦겠다, 이거. 아, 딱 맞네.
깻잎이 또 튀겼어.
하나 먹어볼까?
응. 뜨겁고.
뜨거 뜨거워 안 돼.
후추 뿌려줄까?
후추?
응. 후추 뿌리면 맛있어. 잠깐만.
어?
통후추.
이게 식은 거지?
응.
오케이.
깻잎은 금방 식어.
어, 맛있다.
맛있지? 깻잎이 진짜 맛있어.
이거 매워가지고 미리 섞어야 돼. 매운이 엄마야.
오랜만에, 아유, 이 토마토를 찍는구나. 야, 저쪽에 있는 건 완전히 다르네. 진짜 알도 많고, 잘 연걸고. 왜 그러지? 저쪽 건 왜 이렇게 헤맬까? 햇빛을 잘 받아서 그런 것 같아. 여기는.
그래서 손으로 해야 돼.
역시 그래, 손으로 해야 돼.
손으로 해야 돼. 이게 그래야 이쁘게 나오고.
쭉 펴지게.
이러니까 또
몇 시야?
또 혀, 또.
멋있습니다.
아니, 막 넣을 수가 없어. 자리가 없잖아.
저렇게 하니까 이렇게 나오는구나.
이렇게 하고 또 집어넣고 쉬어.
오케이.
정성이요.
나 먹는 데가 정성.
맞습니다. <laughs> 야, 사운드는 이게 제일 좋다. 어?
물기가 있어서 지금 튀는 거야. 안 좋은 거야.
아, 안 좋은 거야?
응.
오, 아니, 이 버섯 튀길 때 사운드가 물기 때문에 생기는 거야?
아, 또 모르는 사람은 <laughs> 더 잘 되는 건지 알잖아.
어?
나같이 이제 문외한은 이게 오히려 잘 되는 건지 알았지.
어. 안 좋은 거요.
아, 이렇게 또 배웁니다.
얌전하게 튀겨줘야 좋은 거지.
튀기면 다 맛있다. 그 우리 그 돼지감자 이파리로 튀기면 맛있을래나?
아니, 이건 식용만 되는 거.
아, 식용만.
극단적인 예고 그거는. 돼지감자 이파리 아까 신선하다.
음.